어떻게 하면 책을 더 효율적으로 읽을 수 있을까요? 에드가 데일의 학습 피라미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피라미드는 우리의 행동에 따라 학습 효과가 달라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즉, 우리가 읽은 내용의 십 퍼센트만 기억한다는 거죠. 듣는 것은 이십 퍼센트, 보는 것은 삼십 퍼센트를 기억합니다. 보고 듣는 것은 오십 퍼센트, 토론은 칠십 퍼센트, 실천은 팔십 퍼센트, 가르치면 구십오 퍼센트를 기억해요. 물론 이 수치들은 대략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우물의 작동 원리를 읽는 것보다 직접 보는 게 더 이해가 잘 되겠죠. 근데 우물을 보고 작동 원리를 설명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더 잘 이해되겠죠? 를 배우게 될 거예요. 물론 우리가 가르칠 수 있다는 건 이미 알고 있다는 뜻이고 그 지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핵심이 뭘까요? 책을 읽으면 십 퍼센트, 듣기만 하면 이십 퍼센트, 동시에 읽고 들으면 오십 퍼센트의 지식을 얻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책이 하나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보통 전자책인데 여기 있어요. 보시다시피 텍스트 선택이 안 돼요. 씨투엘 에이도 안 되고요. 텍스트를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온라인에서 산 전자책이 있는데 당연히 디지털 형태여야 해요. 이 전자책으로 하는 일은 텍스트가 없으면 텍스트가 있으면 좋고 아니면 오씨알로 변환해요. 오씨알이 하는 일은 피디에프 오씨알을 검색해 아이엘록 피디에프로 가서 파일 선택을 누르고 피디에프를 넣으세요. 여기서 문서 언어를 고르고 오씨알 적용을 누르세요. 오씨알 적용 후 다운로드해서 열면 이제 텍스트를 선택할 수 있어요. 씨투엘 에이, 씨투엘 씨로 복사하고 TTS 사이트로 가요. 이번엔 코코로를 골랐는데 다른 것도 괜찮아요. 헥스그랏, KOKORO TTS예요. 코코로는 현재 영어만 되지만 무제한이고 아주 잘 돼요. 온라인 TTS 중엔 긴 텍스트도 되는 게 많아요. 이것도 꽤 괜찮아 보이네요. 다 비슷해요. 텍스트 넣고 언어 고르면 읽어줘요. 예전엔 이름도 기억 안 나는 걸 썼어요. 네, 저는 그걸 듣기 위해 사용했어요. 읽지 않고 그냥 들었죠. 만 이해했지만 시간 없었을 책 두세 권 읽는데 도움됐어요. 좋은 점은 제가 설명하는 이유인데 다운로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버튼들 중에 죄송해요. 이 다운로드 버튼으로 받을 수 있어요. 지금 코코로는 오천 자까지 제한이 있고 페이지 열림에 따라 달라요. 로컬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열심히 하면 로컬에서 쓸 수 있고 진짜로 자기만의 오디오북을 만들 수 있어요. 아마존 같은 곳에서도 오디오북 제공하지만 이것도 고려해보세요. 책이 삼십 번 결제였다면 오디오북은 열 번 정도예요. 어쩌면 가치 있을 수도 있겠죠. 모르겠네요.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